No pain, no gain. 고통 없이는 얻는 것도 없다. DA푸렁과 함께하는 일일학습입니다. 오늘은 확률과 통계 87일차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1번 문제입니다. 두 집합 x는 1, 2, 3, 4, y는 1부터 8까지에 대하여 x에서 y로의 함수 중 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함수의 개수를 구하래. 그럼 가조건에서는 f2가 지금 f3보다 작아야 되고요. 그리고 나 조건에서 f2는 홀수이고 f3은 6의 약수래. 그럼 6의 약수는 1, 2, 3, 6 이렇게 보겠죠. 그리고 다 조건에서 f1과 f4는 곱해서 짝수만 되면 된대요. 그럼 여기서 지금 우리가 확인할 건 일단 f2와 f3의 크기 비교를 만족하는 걸 찾아주고, 그 다음에 지금 다조건에 있는 f1과 f4가 지금 곱해서 짝수가 될 수 있는 경우를 따로따로 봐서 곱해주면 되겠죠. 그럼 첫 번째 이제 f2와 f3의 관계부터 보면 나 조건에서 f2는 홀수여야 된댔으니까 f2가 될 수 있는 건 1, 3, 5 그리고 7까지 될 수 있을 거고, 그때 여기서 f2가 1이었다면 f3은 지금 1보다 큰 2, 3, 6 세 가지가 될 거며, f2가 3이었다면 이때 3보다 큰 6 한 가지만 되겠죠. 그리고 지금 5였을 때도 6 한 가지만 될 거고 7이었을 땐 성립하지 않아. 그러니까 이때 F2와 F3이 대응할 수 있는 경우는 지금 우리는 5가지요. 이렇게 먼저 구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F1과 F4가 곱해서 짝수가 되게 만들래. 근데 우리가 짝수가 되는 경우는 너무 많아서 우리 여사건으로 전체에서 홀수가 되는 경우를 빼주면 되겠죠. 그럼 홀수가 되면 홀수, 홀수 두 개를 골라주면 되는구나. 그럼 전체 경우의 수는 우리가 지금 8개로 가야 되니 지금 8의 제곱에서 마이너스, 그러면 홀수는 4개, 4개니까 4의 제곱으로 가는 함수의 경우를 빼주시면 되겠구나. 그럼 얘는 합차 공식으로 8 플러스 4 그리고 8 빼기 4로 계산해야 되겠죠. 그럼 얘는 지금 12 곱하기 여기는 4요. 그러면 우리는 이 경우가 같이 일어나니까 최종적으로 우리는 5 곱하기 12 곱하기 4를 구하세요 라는 거고, 그럼 얘를 계산한 값은 242요 라고 답을 구하시면 되겠죠. 2번 문제입니다. 다항식 x제곱 플러스 1의 n제곱을 x제곱 마이너스 1의 제곱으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를 구하는 과정을 서술한 겁니다. 가나에 알맞은 식을 우리는 각각 fn, gn이라고 했을 때 f10 더하기 g11을 구하래. 그럼 문제를 읽어보면 이 식을 지금 얘로 나누었을 때 몫을 qx라 써서 검산식으로 표현을 해줬고요. 이 앞에 있는 식 얘를 지금 이렇게 표현을 해서 이항정리를 이용해서 전개를 하면 식이 이렇게 나오는데, 이때 세 번째 항부터는 지금 이거의 배수이므로, 그럼 이거는 지금 여기 상태에서 얘를 갖고 있으니 이거의 배수로서 세 번째 항부터 얘가 다 사라지면, 그럼 나머지 얘가 우리는 지금 구하려는 나머지 rx라는 걸 표현할 수 있겠지.
그럼 이걸 계산하기 위해서 보니까 n combination 0은 1, 거기에 곱하기 지금 x제곱 마이너스 1에 0제곱이니까 얘도 1, 거기에 곱하기 2의 n제곱에 더하기, 그럼 n combination 1은 지금 n, 거기에 곱하기 x제곱 마이너스 1에 거기에 곱하기 2의 n-1제곱이요. 이렇게 돼 있을 거고, 그럼 이걸 정리해주면 2의 n제곱 더하기 지금 n 곱하기 얘를 얘한테 곱해주면 n 곱하기 2의 n-1제곱 x제곱에 거기에 지금 마이너스 1과 곱해서 n 곱하기 2의 n-1제곱이요. 그러면 이거를 우리는 지금 n 곱하기 2의 n-1제곱 x제곱에 거기에 더하기 2의 n제곱 마이너스 n 곱하기 2의 n-1제곱으로 내림차순으로 정리할 수 있겠죠. 그럼 이렇게 내림차순 정리해서 rx를 보면 지금 가, 즉 얘를 fx라고 놓는데 얘는 x제곱의 계수, 그러니까 이게 지금 fx가 되어야 되고, 그리고 상수항 쪽을 나 gx라고 놓는다고 얘기를 해줬으니 이 뒤에 쪽 상수항을 우리는 gx라고 표현하면 되겠네요. 그럼 문제에서 구하라는 건 f 일단 10, 그러면 얘는 지금 10 곱하기 2의 9제곱이라고 쓰여지면 되고, 그 다음 두 번째 g11 값을 구하랬으니까 g11은 2의 11제곱 마이너스 11 곱하기 2의 10제곱. 그럼 얘네 둘을 더해주세요 라고 했으니까 10 곱하기 2의 9제곱에 더하기 2의 11제곱 마이너스 11 곱하기 2의 10제곱이요. 근데 이렇게 지수를 더하려고 할 때는 우리가 지금 2의 거듭제곱에서 지수가 작은 2의 9제곱으로 묶어줬다 이렇게 생각하고서 계산을 하겠지. 그럼 이 앞에 쪽에는 지금 10, 거기에 더하기 얘는 2의 제곱이 남으니 4, 거기에 빼기 여기는 2 곱하기 11이니까 22 이렇게 될 거고, 그럼 이걸 계산한 값은 2의 9제곱 곱하기 지금 여기를 계산하면 마이너스 8이요. 그럼 8은 2의 세제곱이니까 얘는 답을 그냥 마이너스 2의 12제곱이요 라고 답을 적어주시면 되겠죠. 3번 문제입니다. 서로 다른 6개의 상자 A, B, C, D, E, F가 있고요. 그리고 각 상자에는 빨강색, 파랑색, 그리고 노란색 이렇게 색깔 공이 한 개씩 3개의 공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각 상자의 3개의 공에서 임의로 한 개씩 공을 꺼내서 지금 총 나오는 6개의 공에 세 가지 색깔이 모두 포함될 확률을 구하여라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이때 세 가지 색깔이 모두 포함이 된다라는 거는 우리가 지금 빨강색 6개 공에서 빨강색, 파랑색, 노란색이 적어도 하나씩 들어가야 된다는 거지. 그럼 나는 이 상황을 그냥 빨강색, 파랑색, 노란색을 합쳐서 6개를 뽑을 건데 이때 적어도 하나씩은 나와야 된댔으니 빨강색 하나를 먼저 주고 파랑색 하나를 먼저 주고 그리고 노란색 하나를 먼저 주면 나머지 3개를 갖고 우리가 지금 나눠서 갖는 방법을 생각을 할 거야.
근데 중복 조합을 쓰지 않을 건데 이유는 지금 나는 어차피 서로 다른 상자 어디에서 뽑았는지 확률을 구해줘야 되기 때문에 순서를 생각해야 돼서 이제부터 이거의 표현을 들어가면 첫 번째 이제 나머지 세 개를 지금 3 빵 빵으로 나눠줄 수도 있고 아니면 2 1 0으로 나눠줄 수도 있고 아니면 지금 1 1 1 나머지 이렇게 나눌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이제 이거를 첫 번째 상황, 두 번째 상황, 세 번째 상황이라고 해서 따로따로 확률을 구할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지금 내가 말하는 지금 이 첫 번째 상황은 지금 이 세 개가 주어졌다는 건 어떤 하나의 공이 그러면 결국 네 개 그리고 나머지 한 개, 한 개가 있다는 소리야. 그러면 첫 번째 나는 어떤 공이 지금 네 개가 되는지 골라줘야 되는 색깔 세 개 중에 하나를 골라줄 거고 거기에 곱하기, 그럼 지금부터 빨강색 4개와 파랑색, 노란색 하나를 6개의 공, 이 상자가 다르댔으니 여기에 순서를 생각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같은 것이 있는 순열 개념으로 6 factorial을 4 factorial로 나눠줄 거고 그러면 이때 여기서 빨강색이 만약에 4개였다고 생각하면 빨간색이 나올 확률 3분의 1, 근데 그거의 4제곱, 거기에 곱하기 노란색 3분의 1, 그리고 지금 파란색 3분의 1 이렇게 해서 확률을 계산하면 되겠구나. 그럼 얘를 먼저 계산해주면 분모는 3의 6제곱 나올 거고 분자는 3 거기에 곱하기 6 곱하기 5 이렇게 되었으니 얘는 계산하면 90이요 이렇게 나오시면 되겠네요. 그러면 두 번째 상황도 우리는 똑같이 계산을 할 겁니다. 그럼 여기서 이 빨간색으로 쓴 것처럼 나는 여기서 지금 두 개, 한 개, 0개의 지금 공을 골라줘야 되겠죠. 그러면 그때 얘의 경우는 지금 3 factorial 이렇게 지금 경우의 수가 나올 거며 거기에 곱하기 지금 이 상태에서 그럼 이번에는 지금 3개 그리고 2개, 1개의 공을 지금 순서대로 나열을 해야 되는 6 factorial을 3 factorial과 2 factorial로 나눠줄 거며 이때 그럼 빨강색이 지금 3번 그리고 파랑색이 2번 그리고 지금 노란색이 1번인 확률로서 표현을 해주면 돼요. 그러면 여기는 지금 분모 3의 6제곱이고 3 factorial은 지금 6이죠. 그럼 6 곱하기 지금 여기 상태에서 얘는 6 곱하기 5 곱하기 4를 2로 나눠주시면 되니 여기는 360까지요. 이렇게 나오겠네. 그럼 마지막 세 번째 이 상황도 구해볼 겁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지금 빨간색을 굳이 쓸 게 없는 게 한 개, 한 개, 한 개로 나눠주는 방법은 어차피 한 가지밖에 없을 거고, 그러면 여기서 얘네끼리 줄을 세우는데 그럼 두 개, 두 개, 두 개를 줄 세우는 거니까 지금 6 factorial이 2 factorial, 2 factorial, 2 factorial 나눠줄 거면 그럼 빨간색 지금 두 번, 그리고 파랑색 두 번, 그리고 노란색 두 번인 확률로서 계산을 하면 되겠구나. 그럼 여기는 분모가 3의 6제곱이 이렇게 될 거고 분자 계산하면 지금 6 factorial, 그럼 6, 5, 4, 3, 2, 1에서 2 factorial 하나 약분해서 지금 표현하는 여기까지, 그리고 여기는 4로 약분해 주니까 6, 5, 30에 곱하기 3으로서 여기는 92요 이렇게 지금 나오시겠네요. 그러면 결국 우리는 지금 이거를 더해주면 되는 거니까 최종 우리가 구하려는 건 그럼 3의 6제곱분의, 그러면 이때 얘를 더하면 180에 얘를 더하니 540이고요. 그러면 이거를 지금 약분해 주니까 3의 세제곱으로 먼저 약분을 하면 여기는 27, 그럼 여기도 3의 세제곱으로 약분하면 20 이렇게 될 거고 더 이상 약분 안 되겠죠. 그럼 얘가 지금 Q분의 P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최종 P 플러스 Q를 구하세요 라고 했으니까 더하면 47이라고 답을 적으시면 되겠네요. 4번 문제입니다. 그림과 같이 한 변의 길이가 1인 정오각형 위에 지금 움직이는 점 P는 주사위를 던져서 짝수의 눈이 나오면 3만큼 움직이고 홀수의 눈이 나오면 1만큼 시계 방향으로 움직인다고 합니다. 이때 점 P가 꼭지점 A에서 출발한다고 할 때 주사위를 12번 던져서 꼭지점 D에 도착할 확률을 P라고 했을 때 그 확률을 구하세요 라고 했어. 그럼 여기에서 출발해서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움직이는데, 그러면 이때 지금 B로 갈 땐 1, 2, 그리고 여기는 3, 여기는 4, 여기는 5, 그리고 다시 6, 7, 8, 9, 10 이렇게 되면 지금 우리는 움직인 횟수가 지금 3이나 8, 즉 얘는 우리가 5의 배수에 플러스 3만큼 해준 수구나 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여기에서 지금 이제 나머지 표현을 하는데 총 12번을 던진다라고 했습니다. 그때 거기서 그럼 나는 짝수를 나오는 횟수를 지금 x번 나왔다라고 얘기를 하면 여기서 홀수번은 12번에서 x번이 빠진 12x-x번 나왔다고 생각하면 되겠죠. 그럼 이때 움직이는 지금 수를 표현을 해주면 지금 짝수번이 나왔을 땐 3씩 움직이됐으니까 3x만큼 움직이고, 그리고 홀수번이 나왔을 땐 1만큼 움직인댔으니까 12-x만큼 움직여서 얘가 움직인 거는 2x 플러스 12만큼 움직입니다. 근데 이 움직인 결과물이 우리는 5의 배수 플러스 3이 되게 만들어주자 라고 이야기를 했으니 이 숫자를 좀 찢어서 표현을 하면 그럼 얘는 2x 플러스 9에 더하기 3이 되는 거고, 그러면 2x 플러스 9가 5의 배수가 되는, 얘가 5의 배수가 되는 그때의 x값을 찾아주면 되겠네요. 그러면 1이었을 때 안 되고 2였을 때 지금 안 되고 3이었을 땐 15로서 되겠죠. 그리고 4, 5, 6, 7까지 안 되는데 8이었을 때 되고, 그럼 그 다음에 5씩 커지는 13이었을 때인데 x는 13보다 작아야 되니 결국 이렇게 두 가지가 될 겁니다. 그러면 이제 이거에 대해서 확률을 구하니 첫 번째 3이었다면 우리는 지금 12번 중에서 짝수가 3번이 나오고, 그럼 짝수 나올 확률 2분의 1의 세제곱, 그러면 홀수가 나올 확률도 2분의 1인데 그때 2분의 1에 지금 9제곱 이렇게 나올 거고, 그럼 두 번째는 지금 8, 8번 나왔는데 쓰니 12 combination 8에 그러면 짝수가 8번에 홀수가 지금 우리는 4번 나올 확률을 구하여라 라고 얘기를 해주겠죠. 그럼 이 두 확률을 더해주면 되겠구나. 그러면 12 combination 3부터 계산하니까 11, 10, 그리고 여기는 3, 2, 1로 약분을 해주니 여기는 지금 220, 그러면 여기는 2의 12제곱분의 222요 이렇게 나올 거고요. 플러스 여기는 그럼 2의 12제곱분의 12 combination 8을 계산하면 12, 11, 10, 9, 그리고 여기는 4 곱하기 3 곱하기 2 곱하기 1로 나눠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3, 2 지금 여기 약분돼서 이렇게 될 거고, 그리고 4 여기서 약분하면 1, 2, 2 여기서 약분하니까 5. 그러면 45 곱하기 11이니까 여기는 45에 45니까 얘는 지금 495 이렇게 나오겠죠. 그럼 여기는 지금 495고, 그럼 나머지 우리는 지금 저 둘을 더해줘서 표현을 하면 되겠구나. 그러면 얘를 지금 더해주면 2의 12제곱분의 더해주면 5, 그러면 10, 그리고 여기는 지금 715 이렇게 나오겠죠. 그럼 얘가 지금 P고요. 문제에서 구하라는 건 55분의 2의 12제곱에 거기에 곱하기 지금 P인 2의 12제곱분의 715를 계산하세요. 그럼 2의 12제곱, 2의 12제곱 약분 5로 먼저 약분하니까 여기는 5, 1은 5, 5, 4, 20, 그리고 여기는 3. 그럼 여기를 마지막 11로 더 약분을 해주니 여기는 13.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답은 13이요 라고 답을 적으시면 되겠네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